안녕하세요. 최근 금융위원회 보도자료에 따르면 다가오는 3월 2일부터 부동산 관련 대출 규제가 대폭 완화됩니다. 그 항목 가운데 생활안정자금 대출의 한도를 폐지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뉴스에서도 신문에서도 많이 들어보신 그런 단어이실 텐데요. 저한테는 이모가 한 분 계세요. 가까운 곳에 살고 계시고 제가 어릴 때부터 농사를 지으셨어요. 소도 키우시고 이제 벼농사도 지으시고 밭농사도 지으시고 그 이모가 농사를 짓던 논들이 고덕신도시와 굉장히 가깝습니다. 제가 어릴 때 동생들이랑 쥐불놀이하고 막 뛰어다니던 그 길이 어느덧 4차선 도로가 되었어요. 이모는 아들만 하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그 아들 앞으로 증여를 했죠. 세금들을 조달하는 과정에서 이모가 평생 대출이라는 건 안 해보시던 분이 아주 작은 대출을 받으셨어요. 소액으로 받으셨는데 그게 이제 이자가 좀 비쌌어요. 이자가 좀 비싸서 이거를 좀 저렴한 이자로 바꾸고 싶다, 대환하고 싶다 이런 말씀들을 하셨었는데 며칠 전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이모가 2천만 원 정도를 대출을 받으려고 신청을 했더니 기존에 있던 대환을 하려는 그 대출이 1년 안에 상환하면 안 되는 그런 대출인데, 그렇게 약정이 되어 있는 대출인데 지금 1년이 안 된 상황에서 상환을 하려고 하니 그게 이제 페널티가 잡혀서 그걸 먼저 상환을 해야 이 대출을 실행해준다는 말도 안 되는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모 그런 건 좀 이상하다. 그런 건 없으니 기존에 있던 농협 대출 그 창구 직원하고 통화를 해보는 게 어떠냐 그랬더니 이모가 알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모가 농협에다 전화를 했죠. 이모가 농협에다 전화를 하고 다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근데 이 직원이 그렇게 된 거 맞다고 내가 지금 대출 실행하려고 하는 데랑 얘기하라네. 제가 전화를 끊고 가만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농협에서 농협으로 대환하는 상품인 건가? 대출 상품이 다른 건가? 대환 전용 상품인가? 제가 모르는 무언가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또 한 가지는 악성 코드 같은 게 깔려서 이모가 전화를 어디다 걸어도 농협 그 보이스피싱범들한테 전화가 연결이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동생 핸드폰으로 NH농협은행으로 콜센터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담원 연결이 되는 과정에서 이모가 그러시더라고요. 아까 내 전화로 했을 때는 이런 음악도 나오지 않았고 ARS가 연결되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때 소름이 쫙 돋으면서 아, 보이스피싱이 맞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112에 신고를 했고 이제 안내를 받았어요. 예상대로 이모 핸드폰에는 악성 코드가 깔려 있었고 그 악성 코드 때문에 은행으로 걸리는 전화는 다 그들에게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죠. 어른들은 농협 명함을 보내주고 그리고 본인 인증을 하고 그리고 콜센터로 전화를 걸었는데 또 그들이 받고 이러면 속절없이 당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평택경찰서 보이스피싱 전담반 형사분들이 핸드폰에 있는 악성 코드를 직접 다 삭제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모는 휴대폰을 서비스센터에 가져가서 공장 초기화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랑 전체 메시지를 통해서 이모를 또 사칭해서 보이스피싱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 주변 지인들과 전화번호 저장된 모든 분들께 안내를 해드린 상태고요. 그래서 이런 일이 왜 생겼는지 한 번 더 제가 되짚어보니 아무래도 그 생활안정자금이라는 그 단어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이모가 저한테 이야기를 할 때도 생활안정자금이라고 하니까 정부에서 맨날 발표하는 거 그리고 뉴스에서 나오는 거 그건 줄 알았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문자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회에서 특결을 했다고 하죠. 저소득 취약계층 생활안정생계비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어요. 주관이 기획재정부라고 되어 있네요. 23년 저소득층 생계안정자금 이렇게 해서 지원 내용을 보면 저소득 취약계층 생활안정생계비 지원, 그리고 NH농협은행이라고 되어 있고 금리가 정말 낮아요. 2.24에서 3.68. 1년간 이자를 또 지원한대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되게 그럴듯한 게 최대 2억 원이네. 꼭 생활안정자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자세히 보니까 생활안정자금 대출이 아니라 생계안정자금 대출인 거예요. 생활안정자금? 생계안정자금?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기획재정부, 국회 특결, 또 오늘까지 이런 거 보고 어른들이 보통 이제 자녀분들이 아무거나 누르지 마, 들어가지 마 이렇게 하니까 안 누르시는데 이거는 이제 그런 단어들 때문에 아마 클릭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광고 오는 거에 현혹돼서 범죄에 노출이 되는 걸 최대한 방지를 해야 되겠고요. 많은 대출에 대해서 요즘 문의가 많으신데 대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건을 통해서 경찰관분들에게 이제 배운 건데요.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셔서 경찰청에서 만든 어플이라고 하고요. 시티즌 코난 저는 이미 다운로드 받아놔서 열어보면 이렇게 악성 앱을 탐지할 수 있는 어플이에요. 그래서 앱 검사를 이렇게 하면 악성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나타납니다. 저는 없기 때문에 의심된 악성 앱이 없다고 나오네요. 여러분도 나도 모르게 어떤 링크를 눌렀다거나 어떤 광고를 들어갔는데 좀 찝찝하다거나 하는 그런 게 있으시면 설치하셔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보이스피싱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이 크리스마스 같은 부자들의 채널 부자부동산 부부클리닉은 자산관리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제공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모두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